자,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들어오시죠.
오.
어휴, 감회가 새롭죠? 우주 왔어, 우주.
김우주 왔어?
우주 왔어, 우주.
오.
우주, 야, 우주 이제 집에서 생활하려고 집으로 왔다.
오. 왔어.
에, 왜 짐 다 가져왔어?
기숙사 생활을 이제 마무리를 하고 우주가 우리와 함께 지내기로 했어. 일 년 반 넘게를 지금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기숙사 생활을
근데 기숙사를 나왔어요.
어.
네. 근데 너무 외롭고 힘들었대요. 그래서 자기 육체가 힘들더라도 엄마 품에 있고 싶다고 결론을 내린 것 같아요. 기숙사 생활을 이제 마무리를 하고 우주가 우리와 함께 지내기로 했어.
부르륵 부르륵 부르륵
<laughs> 좋아?
부르륵. 그치.
어?
좋아.
우주야, 기숙사 생활 하면서 열 발자국만 가면 교실이고 거기가 편하잖아.
근데 난 가족들하고 있으면서 좀, 좀 치유받고 싶어.
음. 무슨 치유?
그냥 가족들하고 얘기도 하고 그냥 그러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싶고.
그래? 옛날엔 철중이한테만 의지했잖아. 철중이보다 가족이 더 소중하다? 그런 건 아니야.
그건 당연한 거고. 나는 원래부터 그랬는데.
아, 그래?
가족은 당연히 소중한 거지.
어... 우주가 이렇게 단체 생활을 하면서 걔 나쁜 어떤 습관이나 이런 것도 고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고 해서 제가 허락을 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우주가 너무 간절하고 그리고 정말 자기는 애정에 고파 있다고 그래서 제가 허락을 하게 됐죠. 우주 이제 집에서 생활하려고 집으로 왔다. 우주 이제 집에서 생활하려고 집으로 왔다. 이제는 공부를 열심히 하기로 해, 했잖아요. 본인 방이에요. 이제는 공부를 열심히 하기로 해, 했잖아요. 다시 컴퓨터를 켜시는 거예요?
일단 철중이한테 인사부터 해야지.
그래.
집에 왔는데.
아, 철중이가 집주인이에요? <laughs> 우주야,
여보세요.
대박이다.
오랜만.
뭐 오랜만에 학교에서 봤을 거 아니야.
이제 오늘부터 이제 평일마다 게임을 할 수 있을 거야.
뭐?
게임을 할 수 있을 거야.
뭐?
어, 평일에 안 한다고 했잖아.
아, 두 시간.
주말에만 한다고 했잖아.
어, 한 시간씩?
너 주말에만 한다고 했잖아.
우주야, 너 매일 평일에 게임하려고 지금 기숙사 생활 그만둔 거야?
어. 아니, 그냥 좀 끝나고 시간이 남으면 좀 가끔씩 한다 이거지.
살짝 이게 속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얘가 매일 게임을 하고 싶고 그다음 휴대폰을 쓰고 싶은 그런 마음에 그래서 집에서 다닌다라는 건 아닌가 살짝 속았다.
이제 김우주의 방탕한 라이프가 시작되는 건가?
그러면 안 되지. 뭐가 제일 좋아, 집에 오면?
어, 일단 그냥 있는 게 좋아. 여기는 더 이상 나에게 뭐라고 한 사람이 없고, 빨래를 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옷을 벗, 벗어 던져놓으면 엄마가 치워주고, 그 다음에 욕을 듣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잘못하면 맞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욕을 먹을 필요가 없어.
응. 너 내가 컴퓨터 많이 하거나 그릇 안 치우거나 어, 옷, 옷 안 닦고 세수 안 씻으면 뭐라 하잖아.
그럼 부드러운 유혹 아니야?
그건 엄청나게 부드러운 거지. 거기는 강제적인 거고 엄마는 충고잖아. 그래도 난 집이 너무 좋아.
왜?
왜?
그냥 방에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몰라.
야, 그래도 지금 일산에서 수서까지 전철 타면 한 시간 반 걸리니? 우주야? 딱, 딱 시간만 한 시간 반이야?
아니지. 아니지. 걷는 시간하고 집까지 걸어오는 시간을 합쳐야지.
두 시간 넘잖아, 그럼.
진짜? 근데 그걸 하겠다 이거잖아.
응. 근데 그, 그 힘, 그만한 가치가 있어.
그만한 가치가 있어?
제가 기숙사 생활을 하니까 엄마가 저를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돌봐줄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막 제가 막 다치고 막 그랬을 때 전화 통화로밖에 그렇게 아프다고 말 못하고, 그 다음에 항상 힘든 경기를 했을 때도 이렇게 엄마한테 이렇게 얼굴 마주 보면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없었던 게 속상했던 것 같아요. 힘들었고.
이 발 봐. 이 발, 발에 이 티, 와, 굳은 살 배경. 이 가운데 발은 이게 약간 발톱이 나갈 썩을 정도로 안 아파?
아파.
이거 아파?
어.
아, 이게 공을 많이 차니까
눈, 누나, 누나 여기 완전 알아. 여기 완전 살이 이상해.
완전 딱딱이야, 딱딱. 이게 원래 없었는데 발이 이렇게 된 건가 보죠?
응.
와. 야, 이렇게, 어, 이쪽은, 이쪽도 있지? 음, 와, 오, 우주야.
응.
이게 언제적이야? 한 이, 삼 주 지난 거 아니야?
응.
골키퍼라는 게 몸을 던져서 공을 막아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깨로 떨어지기도 하고 다리에 부상이, 부상을 입기도 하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저한테 잘 안 보여줬었어요. 상처가 곪아 터져서 마무리가 될 때쯤 엄마 나 여기 아팠었어 하고 보여줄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상처투성이에요. 그 마음 알죠. 근데 그렇게 또 아프면 그만둬라고 할 수도 없고 아프면 쉬어라고 얘기하지 못하니까.
엄마한테 부끄러운 그런 아들이 되기 싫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 때문에 정말 성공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잡았고 항상 힘든 훈련을 이렇게 버텨왔는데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뭔가 그런 마음이 점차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거 아파?
어,
아, 짐 좀 정리해봐. 어? 너 옷 어쨌어?
짐중 정리해봐. 짐중 짐중.
아우. 참, 우주야.
헤. 그건데 엄마 그거 엄청 무거운데 어떻게 한 손으로 넣었어?
어, 냄새부터 맡아.
어, 어, 있을 거야?
왜 맨날 왜 코,
야, 각양각색의 스멜이 있어.
나, 어, 나도 개띠 아니야?
어우, 오, 스멜, 오, 스멜.
너 말.
아, 야, 내가 왜 그런, 왜 그런.
옷이 왜 이렇게 더럽게 놓여 있어? 아 제발 부탁드려. 아 제발 부탁드려. 부탁드려? <laughs> 부탁드려.
<laughs> 유나야, 한번 진짜, 진짜 한 번만.
아니 나도 알아. 충분히 알아. 아 충분히 알아. 예전에 경험해봤어.
우주야. 어, 이건 뭐, 이건 뭐야? 시험지야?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성적표잖아. 성적표잖아.
어, 성적표가 있는 건 몰랐던 것 같아요. 그냥 성적표 받은 다음에 그냥 귀찮아가지고 대충 구겨뒀다가 그냥 쌓아뒀던 것 같아요.
야, 이게 성적표야? 성적표 이렇게 부모님한테 보여주기 전에 이렇게 바닥에다 놓으면 어떡해.
김우주.
야, 이번에 너랑 공부해서 좀 올라가지 않았을까?
자, 이렇게 됐어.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곳은 이곳인 거지. 마이너스.
어, 그러면 마이너스 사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봐봐.
하루.
야, 출석 상황은 다 오케이야.
잠깐만, 엄마, 이거 이 차 아니야, 이 차 아니야. 우리가 본 거 아닌데? 일 차인데? 예전 건데?
예전 거를 묵혀놓고 있었어?
어, 그러네.
아, 그러네.
그러면 이번에 수학 몇 점 맞았어?
이십? 이십?
이십이라고?
응.
이십육이었는데 이십이었다고?
응.
너 유나랑 공부 좀 했잖아.
근데 답이 안 나왔어.
영어는?
영어 팔 점. 팔 점.
십 점 만점?
아, 그 지, 지표 서술형은 삼 점 나와가지고 십일 점임. 그 썼다는 이유로만으로 그냥, 그냥 나는 치킨을 좋아한다 이런 거 썼는데 그 기본
뭐라고 썼는데? 영어로 쓴 거야?
<laughs> 영어를 썼다고.
점수, 아니 그, 그 기본 점수 있잖아, 기본 점수.
<laughs> 나는 치킨을 좋아한다.
뭐라고 썼는데? 그걸 여, 나는 영어를, 아, 난 치킨을
그냥 막 나 그냥 너무 그냥 화나가지고 그냥 I love chicken 이런 거 썼어.
I love?
어, I love chicken. 어쨌건 그렇게 했는데 기본 점수 받았어.
큰일이다.
어차피 너 공부를 안 했잖아.
우주야, 어차피 너는 축구할 거니까 축구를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어? 공부는 뭐 어차피 지금 거의 뭐 거의 포기 수준인데. 선수기 때문에 공부에 신경 못 써서 그런 게 있으니까 뭐라 할 수는 없지만 뭔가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절실하게 하게 됐어요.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윤아야, 우주야, 우주야, 철중이랑 그만하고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과외에 이어서 우리가 다시 이제 칠판 앞에 섰다. 앉으시고 편한데 그냥, 그냥 바닥에 앉으세요. 그리고 화채예요, 화채. 엄마가 만든 화채. 먹으면서 얘기 들어봐. 본인의 계획, 그러니까 앞으로의 삶을 포함해서, 그리고 방학 때 어떻게 살 건지, 너의 꿈은 뭔지 여기 나와서 이제 브리핑을 해봐. 우주부터. 인사부터 해야지.
어, 안녕하세요.
네.
저의 일단 <clears throat> 목표는요, 인생. 저는, 저는, 어?
뭐야, 저 올표가야 뭐야? 목표? 헉, 영어다.
funny하게 살 거예요.
틀렸어.
자, 이자 빼.
어쨌건 그냥 funny하게 살 거예요.
<laughs> 이자 빼라고.
아니, 자기 스타일대로 하겠대.
자, 저는 인생을 즐겁게 살고 싶어요.
어, 틀렸는데. 응.
전 솔직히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그저 축구를 할 때 그냥 부와 명성을 위해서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생각해보니까 행복하게 사는 게 어, 진정한 삶이더라고.
네.
근데 이 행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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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해도 어?
스펠링 틀리면 어떡해.
머니가, 머니가 있어야지.
저 뭐야? 저 그때 Y야?
Why?
어.
어, 칠이라고 썼죠.
일단 머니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일단 패밀리가 있어야 돼요.
미치겠다. 영어 십일 점 맞은 애가.
이게 뭐냐?
아, 아니 지금 이거 여, <clears throat> 한국어로 쓰면 좀 그럴 것 같아서.
패밀리.
파밀리.
그냥 패밀리가 있어야 돼. 왜냐면 가족들이 주변에서 나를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clears throat> 뭔가 하려고 했는데 성, 실패를 했어. 실패를 하면 누나하고 엄마가 좀 아저씨도 그렇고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단 패밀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나는 일단 어 철중이와의 게임이 있어야 돼.
다 영어로 써.
내가 <clears throat> 내가 나중에 정말 즐겁게 살려면 지금도 그렇지만 꼭 이렇게 다 누려져 있을 때 뭔가 게임을 하루에 몇 시간씩이라도 하고 있어, 친구랑.
그럼 지금 얘기야? 지금 얘기, 이거 얘기잖아. 나 게임하고 놀 테니까 가족이 돈 좀 도와줘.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laughs> 목표가 그거야?
아니 내, 내 인생의 목표라니까.
네 인생의 목표가 백수로 살면서 듣고 있잖아.
아니 이거 아니 들어봐. 여기 일단 일단 즐겁고 좀 돈이 어느 정도 있고 가족들이 안정적이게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게임이라는 데 집중하지 마.
그러니까 자기가 추구하는 가치들이라는 거지.
이건 게임은 그냥 내가 가끔씩 여가 시간에 게임을 하고 싶다는 거고.
음.
일단 이게 제 목표입니다. 제가 뭔가 가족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말을 하기 전에 저의 계획들을 가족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
뭔데 그게?
자, 일단 잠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잘 거야?
열한 시.
열한 시부터 잔다고? 저쪽이야.
이게?
왜 이렇게 일찍 자?
어, 거기서부터.
나 여기서부터
성장 호르몬 때문에 자는 거야. 몇 시까지 잘 거야?
어, 일곱 시.
방, 방학 때 일곱 시에 일어날 거야?
그 다음에
일곱 시부터 뭐 할 거야?
여기까지
네 시간?
네 시간 동안 게임을 해. 네 시간 동안 게임을 해. 왜냐면 난 지금 갑자기 줄여버리면 다리를 갑자기 찢으면 다치는 것처럼.
마음이 찢어진다.
자, 여기! 그 다음에 이거, 이거 한 시간이지?
아.
자, 여기 십 분. 한 삼십 분 동안 눈 마사지를 할 거야.
씻어?
눈 마사지를 할 거야.
또 게임을 해야 되니까.
안 씻어?
아, 그 다음에
<laughs> 또 게임이야?
밥은 안 먹을 거야?
아니다.
중간중간에 밥을 넣어달라는 거지, 엄마한테.
아,
너 게임하고 있을
어, 맞아, 맞아,
알아서 해달라는 거지.
테니까 책, 그 컴퓨터 옆에다 밥을 넣어줘라.
어. 어, 평, 아니, 내가 컴퓨터는 여기가 끝이야.
비빔국수.
난 더 이상 게임을 하지 않을 거야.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그래도 내 몸이 망가지면 안 되니까 그래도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한 시간 반 정도 하면 되겠지?
어, 무슨 운동? 뭘 할 거야?
그냥 여기 그 이어폰을 끼고 나가서 저 저기 주변을 돌면 돼. 코스가 있잖아.
공부도 있어?
공부는 안 해?
공부할 거라니까? 저 기다려보세요. 어, 그렇네?
아직 멀었네.
이제 없는데, 거의 시간이. <laughs> 공부할 시간이.
이게 열, 열한 시지.
열한 시.
어, 어. 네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뭘 한다고?
그러면 아홉 시까지만. 이게, 이게 몇 시간인데, 그럼 여기까지?
세 시간, 네 시간 반.
아, 그럼 안 돼.
아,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아, 그럼 안 돼. 그럼 일곱 시, 이거 여기까지?
공부한다고?
교과서 위주.
위주, 누구랑?
누나. 공부.
강제성이 뛰어있네.
누나가 무조건 봐줘야 돼?
그 다음에 내가 꼭 필수적인 게 뭐냐면 여기 한 시간 반이지.
어.
한 시간 반 동안 어 일단 반신욕을 할 거야. 반신욕하고
한 시간 반 반,
한 시간 반 시작하면
아, 반신욕!
할아버지야?
반신욕 플러스 스트레칭을 할 거야. 몸이 유연해지는 스트레칭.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두 시간 남았어.
두 시간은?
여기 잘 준비해야 되니까
게임이야?
두 시간 동안 잘 준비?
아, 여기 잘 준비니까 여기 한 시간 동안 눈 마사지를 하고
눈 마사지. 한 시간 동안 눈 마사지.
야, 눈 마사지가 인생의 반이다.
눈 마사지 한 다음에 내가 음악을 들을 거야. 음악 감상.
본인은 네 시간이 적은 시간이라고 하는데 대부분의 이제 시간을 컴퓨터, 자기 게임, 음악 듣고 영화 감상 다 노는 거예요. 이렇게 편중돼 있고 그 나머지는 잠, 끝! 이렇더라고요. 그 더 놀랐던 건 운동에 대한 부분이 너무 줄어들지 않았나. 얘의 마음에 변화가 있나? 이런 마음을 가졌었어요. 근데 우주야, 내가 이렇게 봤더니 네 마음에 변화가 있는데 이게 축구가 거의 없어. 사실 방학 동안에도 그전에는 항상 축구 연습 뭐 이랬는데 축구가 거의 사라졌어. 운동하기가 한 시간 반 저것도 그냥 뛰기고. 응? 어떻게 된 거야, 우주야?
정말 많이 고민해봤는데 저한테 맞는 게 아닌데 이걸 계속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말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엄마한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된 거야, 우주야?
네, 이제 축구를 그만하고 싶어. 네, 이제 축구를 그만하고 싶어.
뭐?
이 축구를 이제 그만하고 싶어.
축구를 안 하겠다고?
응.
골키퍼를 안 하겠다고?
응.
왜?
<clears throat> 그냥 나한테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사실 조금 놀랬어요. 얘한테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 결정이 돼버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어떻게 이걸 풀어나가야 되지? 어떻게 마무리를 져야 되지라는 생각에 머리가 상당히 복잡했었어요. 축구 자체를 지금은 안 하고 싶다고, 우주야?
어.
엄마한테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돼.
뭔가 축구는 나한테 안 맞는 것 같고 다른 걸 하고 싶어졌어.
처음 축구를 하겠다고 한 거는 누구였어?
나.
그래서 처음 축구를 중에서 가서 할 땐 재미있었어?
아니.
처음 스타트부터 재미가 없었어? 연습하고 그럴 때?
그냥 그 사람, 그 사람들이 날 평가하는 게 무서웠는데 그냥 뭔가 엄마한테 그냥 괜찮다고 했어. 그래서 그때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적응도 잘 못하고 근데 이가 들어오고 다시 힘든 경쟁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다 좀 적응이 되긴 했는데 또 힘들어지고 내가 못하니까 또 애들, 애들이 또 나한테 욕을 막 하고 그러니까 너무 하기가 싫었어.
엄마가 봤을 때는 우주가 집중해서 골키퍼로 막 공을 막아내고 프로처럼 이렇게 뛰는 모습을 보면 정말 빛나.
난 그렇지 않았어. 난 그렇지 않았어. 항상 이렇게 힘든 경기를 끝, 끝내고 막 사람들이 저에게 막 욕을 막 해도 뭔가 저 혼자 막 참아내려고 했거든요. 뭔가 빨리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많은 시간 동안 정말 힘들게 고민해봤는데 제가 또 아직 어리고 또 생각도 어리기 때문에 뭔가 가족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서 제 진로에 대해서 뭔가 결정을 내리고 싶었어요.
우주가 그동안 몇 번 푸념처럼 이야기했을 때는 이렇게 심각한 느낌이 없었는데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우주가 지금 생각하고 고민하고 했던 것들을 그래도 얘기를 해준 게 너무 고맙고, 근데 엄마가 생각했을 때는 우주가 섣불리 당장 뭐 지금 얘기가 나왔다고 금방 뭐 결론을 내거나 그럴 수 없으니까.
내가 지금까지 정말 많은 걸 경험했으니까, 참아왔으니까 이제 더 이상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이제 더 이상 그만해야 될 것 같아.